자, 숏 퍼팅을 때릴 것인지 굴릴 것인지. 숏 퍼팅 <laughs> 굴려라 때려라 두 개 다 해보겠습니다. 일단 굴려보겠습니다. 숏 퍼팅을 굴릴 것인지 때릴 것인지. 굴려. 굴려. 티 내내 금방 들어갔습니다. <laughs> 굴려, 굴려, 굴려봐. 돌아보라. 에이, 이거 잘 쓰. 굴려봐. 굴려, 굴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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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개 더 굴려볼게. 굴려, 굴려. 굴릴 때는 5분의 2 타법. 그래서 약간 올라가요. 5분의 2 타법. 임팩트 때 약간 올려줘. 이렇게. 다 핸드폰 때 약간 늦추고 그래서 약간 올려놓는. 숏퍼트 했으니 이게 더 나아요. 약간 올리고 그냥 때리고 있어요. 아니, 낮게 딱 중앙을 때리고.
때리면 이런 현상입니다. 그래서 빗나간다. 살살. 뭐 한다고 하는데? 때리면 됩니다. 그래서 숏퍼팅은 굴려라. <laughs> 숏퍼팅은 이렇게 탁 때리면 자기도 모르게 약간 힘이 가해지면서 벗어날 하다가 이 숏퍼팅을 딱, 딱 때리는 스타일은 임팩트가 정확 안 해줄 수 있는 확률이 더 올라가. 제가 볼 때는. 그래서 숏퍼팅은 살짝 살짝 때려주는 거예요. 살짝 때려줘요. 살짝. 그래서 살짝. 이게 아니고 살짝 때려주는 거예요. 근데 너무 많이 빼지 말고 그래서 살짝 때려. 숏퍼팅. 롱퍼팅은 약간 때려줘. 롱퍼팅은 딱 좀 때려주는 기분이고, 숏퍼팅은 살짝 5분의 top. 숏퍼팅은 5분의 top. 숏퍼팅이다. 5분의 top. 살짝 때려줘.
반대로 많이 하더라고요. 반대로 많이. 뭐 답이 없으니까 그것도 맞을 수 있고 이것도 맞을 수 있고. 근데 확률상 살짝 5분 2타법이 좋습니다. 5분 2타법이 숏퍼팅에서는 좋습니다. 살짝, 살짝 때려줘. 살짝, 살짝. 왜? 왜 그러냐 하면 장단점이 있어요. 때리는 스타일하고 살짝, 살짝 바로 굴리는 거예요. 우리가 헤드가 이렇게 서 있으면 이렇게 딱 때리면 공이 한 이만큼은 딱 튀어나가요. 안 구르고 바로 딱 때리면 요 정도는 바로 안 굴러. 공이 탁 튀어나가서 싹 구르기 시작합니다. 근데 이걸 바로 굴리는 거죠. 바로 굴리려면 당구에서 50을 쳐야 돼. 50으로 쳐야 바로 공이 바로 구른다고. 근데 때리면 이걸 바로 굴릴 거냐, 튀어나가서 굴릴 거냐, 이게 그 차이인데, 그 방향성이 탕, 탕 해서 구를 거냐, 그래서 바로 구를 거냐, 이 차이예요. 바로 굴릴 거냐, 튀어나가서 굴릴 거냐. 탁 때리면 탁, 쫙 굴릴 거냐, 바로 굴릴 거냐. 숏퍼팅은 바로 굴리는 게 낫습니다. 저는 낫습니다. 다른 사람은 모르겠고. 이 바로 굴려야 돼. 바로. 바로 굴리기. 이거 바로 굴리려면 센터에서 약간 위에를 굴려야 돼. 센터에서 바로 위에. 센터를 딱 때리면 탁, 탁 굴린다고. 근데 뭐 이렇게 들어가는 저렇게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딱, 딱 할 거냐, 굴릴 거냐. 보니까 때려서 넣는 사람도 잘 들어가고, 굴려서 하는 사람도 잘 들어가고, 잘 들어가면 되는 거지, 골프는.
때리면 방향성은 좋아 보이는데 이 조절이 안 돼요. 조절이. 약간의 때리는 스타일은 이 바로 들어가, 딱 바로 들어가는 것 같아도 약간 흔들린다고. 근데 잘 굴려 생각하면 이 덜 흔들린다. 두 개 다 흔들릴 수 있는데 덜 흔들린 걸 선택해요. 그래서 5분 2 타프 센터에 조금 위에서 볼 때 5분의 2 지점을 굴려요. 답은 없습니다. 답은 없는데 자기 걸로 만들어놔요. 살짝 위에, 센터보다 살짝 위에를 핸드 퍼스트는 두 개 다 하고, 핸드 퍼스트 하는 이유가 이 백스윙이 좀 쉬워져요. 근데 이렇게 돼서는 백스윙이 잘 안 된다고. 약간 열려본다고. 그래서 핸드 퍼스트 딱 한 상태에서 살짝 위에. 그러면 확률이 올라간다. 오케이? 때리는 것보다.